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예월간 플래툰 홍희범 인사드립니다.
월간 플래툰 이준규 기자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시간 우리가 그 지난 시간인가요? 뭐 언젠가 한번 그 밀떡에서 언급을 했던 이슈가 있어요.
네네.
바로 T-50 그 우리의 그 고등 훈련기가 미국의 그 차기 훈련기 그 입찰에서 떨어졌잖아요.
네네.
떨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의 기미가 보였다. 미국의 레드호크의 도입 시기 때문에 뭐 벌어지는 어떤 갭
갭. 네.
네.
시간 그것 때문에 결국은 이제 우리가 입찰을 하는데 그걸 단독 입찰로 우리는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뭐 이것도 의외로 발빠르게 KBS가 먼저 보도를 했어요.
네.
그렇죠.
네네.
네, 이런 것도 의외인데 아무튼 그 보도를 한 그 사실이 맞습니다.
예.
경쟁 입찰로 바뀌었고 경쟁이라 하면 이제 뭐 전 세계 시장에서 뭐 러시아는 입찰을 안 할 거고 받지도 않을 거며
그렇죠.
네네.
결국엔 그 이탈리아의 영원한 숙적이죠.
레오나르도의
예.
아, 숙적 싫다. 예.
이놈의 레오나르도사의 M346
네.
근데 뒤집어서 놓고 보면 우리가 후발주자잖아요. 만약 우리가 없었으면은 걔들이 다 해먹었을 텐데 걔들 입장에서 우리가 또 얼마나 얄밉겠어요. 축구도 자기네들한테 한 방 먹이고.
야크 130을 러시아에서 단독으로
설계 기본이죠. 네.
네.
만들었지만은 사실 러시아와 이탈리아가 공동으로 개발을 했던 그 기체죠.
네.
네. 일종의 서방용 기체라 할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서로 간에 이해가 안 맞아서
그죠.
네.
갈라지면서 러시아는 그 야크 130이 된 거고
네.
이탈리아.
이탈리아는 M346이 된 건데 항상 M346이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네.
아주 짜증나게 잡죠, 진짜.
중동에서는 거의 M346이 다 해먹었죠.
왜냐면 뭐 그게 군사 무기라는 게 사실 무기 자체의 성능보다는 특히 이제 한국 무기 같이 비싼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정치적인 결정도 되게 많이 되는데 아직 뭐 우리가 이탈리아한테 뭐 완벽하게 비빌 정도는 아니니까.
싱가포르도 뺏기고. 그렇죠.
사실 중동은 그 이스라엘이 도입을 했기 때문에 중동을 먹었다는 것보다는 지금 근데 엄밀히 보면 M346을 도입이 완료돼서 운영하고 있는 나라는 딱 다 5개국이에요. 그리고 뭐 이스라엘, 싱가포르, 폴란드 이 정도가 이제 주요국이고 투르크메니스탄은 뭐 도입을 했다지만은 의미 없는 거고요.
아우, 투르크메니스탄.
네.
아우.
그러다 보니까 우리로서도 그 시장은 계속해서 지금 있고 그 시장에서 계속 그 경쟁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런 와중에 그럼 우리는 수출 실적이 어떻게 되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5개국인데 우리도 큰 적은 없어요.
네. 그렇죠.
사실 뭐 인도네시아,
그렇죠.
필리핀.
이라크,
이라크,
네.
네.
필리핀, 태국.
필리핀, 태국, 그리고 우리까지 해서 역시 우리도 5개국이에요. 이제 진검승부는 이번 <laughs>
네, 그렇죠.
미국에서.
미국의 차기 훈련기에 잠시 도입 기체, 이게 뭐
갭 때우기용.
네.
네.
리스 도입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거의 직구매나 마찬가지인,
판매죠. 네.
그렇죠.
네.
8대죠.
그래서 이번에 카이에서 질 수 없다라고 해서 그 카드를 꺼내든 건가요? 뭐 이렇게 뭐라고 하지?
어떤 카드요?
이제 각종 개량.
뭐
네.
그건 조금 다른 게
개량은 많이 다릅니다.
네, 네.
네네.
많이 다른 얘기인데요.
왜냐면 지금 그 개량이 그 훈련기로서의 업그레이드보다는 이거를 경전투기로 사용할 때 더 유리한 그런 전투 능력 업그레이드에 가깝기
전투기로서의 네.
뭐 구체적으로
네.
때문이죠.
어떤 내용인가? 저 기사를 봤는데, 네.
아니 사실 이것도 M346 때문에 벌어진 건데 M346이 에어쇼 같은 데서 제안을 하기를 이게 고등훈련기가 아니라 경공격기형으로 계속 걔네들이 먼저 그 업글을 하기 시작했어요.
네네. 네. 심지어 레이더도 없던 비행기도 레이더 달면서 지금 그걸 미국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상당히 어필하고 있죠.
우린 먼저 뭐 달고는 있었지만 그거는 이제 대한민국이나 일부 국가에 국한된 얘기고 FA-50에 국한된 얘기인데 어찌됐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업글 계획이 있는데 뭐 업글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가장 뭐 대표적으로 AESA 레이더를 장착하는 게 업글의 하나고요.
아이고야.
또 하나 뭐 미션 컴퓨터도 바꾸고
그죠?
네.
항전 장비들을 전부 개량을 할 수 있어요. 사실은 그렇게 개량할 수 있게끔 처음부터 개발을 할 때 좀 버퍼를 많이 뒀죠.
네, 여유를 좀 두고 만들었죠. 네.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됐고 또 무장을 보더라도 지금은 무장의 그 제한이 많은데 앞으로 항속거리가 늘어나게끔 연료 탱크를 개선한다든지 아니면 그 후방석을 연료 탱크로 만든다든지 아니면 급유 능력을 장비를 장착하든지 해서 항속거리가 늘어난다면 그거에 따른 그 무기 체계도 바뀔 수가 있고
그죠.
그렇죠.
integration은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의 또 공대지 그 미사일들을 개발할 수가 있고 가장 또 특이한 게 타우러스의 간략형. 타우러스가 지금 저 그 기본 원형은 상당히 무겁잖아요.
그쵸. 네.
그거를
그렇죠.
굉장히 크죠, 그건. 네.
크기를 좀 줄이고 사거리를 조금은 줄였습니다. 사거리가 역시 순항 미사일이기 때문에 400km나 되고 그 위력은 거의 동등한 그 타우러스를 심지어 FA-50에 장착하기 위한 능력을 기르고 있는 거지요.
아이고.
그래서 그거 위해서 지금 뭐 블록 10이라 불리는 건 스나이퍼 포드까지 지금 장착할 수 있게 개량한다고.
그렇습니다.
네, 그 스펙으로 봤을 때 가장 그래도 빼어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사실 M346이 스펙상으로 만약 이 업글이 된다고 했을 때 경공격기나 경전투기나 고등훈련기 모두 다 해서 기본 스펙은 FA-50이 무조건 부등호가 갑니다. 다만 가격에서 저쪽이 부등호죠.
네.
그 싸움이에요.
그놈의 가격 때문에
그 싸움.
가격에서는 M346이
유리하죠.
네,
유리하죠.
좀 더 쌉니다.
유리하다.
항상 입찰을 할 때 싸게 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승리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탈리아가 우리 상대로 저가 공세라는 거네요.
그렇죠.
이게 명품의 나라가 이러면 되나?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 운전을 배우는데 페라리를 살 필요는 없다.
근데 사실은 페라리를 살 돈이 없는 거죠.
음.
그리고 페라리가 아니라 제가 포르쉐를 타봤는데 달라요.
네, 그렇게 해서 되는 경우가 많죠. 네.
또 보통 차랑. 예.
아, 그럼 이제 페라리를, 포르쉐를 몰 수 있는 경제력이 되신다는 말씀은 아니시겠죠?
저희
<laughs>
근데
매형이 부자라.
아, 예.
<laughs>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FA50 같은 경우는 가격 면에서 결국 뒤처지는 부분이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이번에 개량 작업이 완성대로 되면 저는 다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FA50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F51이라고 해도 돼요. 이 정도면.
이게
<laughs>
아.
그러니까
네.
<laughs>
사실 블록 20이 나오면 뭐 그렇게 불러도
사실
네.
됩니다.
그렇죠.
그건 뭐
M346 같은 경우는 사실 연습기의 경공격기가 한 개지만 사실 FA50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전투기를 살 수 없는 나라들이 아쉬운 대로 전투기처럼 쓰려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르헨티나 같이.
그렇죠.
사실상 한국 외 다른 그 FA50 그 도입한 나라들이 다 그 목적으로 쓰고 있어요. 그렇죠.
필리핀은 거의 뭐 주력 전투기고.
필리핀,
네.
네.
예. 아.
뭐 태국도 그렇고.
근데 여기에서 이제 또 하나 이제 제가 말씀 안 드린 그 업글 계획이 바로 BVR 교전이 가능하게 하는 건데,
오.
네.
그 몇 가지 그 항전 장비를 교체하고 한다면 가능은 해요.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FA50은 BVR 교전은 포기를 했어요.
필요 없죠.
필요도 없고 그런 BVR 교전할 수 있는 그 전투기 플랫폼들이 많기 때문에 더 이상 투자를 할 필요가 없어서 그런 거고요. 다른 국가들은 BVR 교전을 원하긴 했어요. 예를 들어서 필리핀 같은 경우도
원하죠, 아무래도.
이제 있어야죠.
적대국 중국하고 또 뭐 어떤 미래전을 볼 때는 필요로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업글 계획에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경쟁국인 그 M346이 BVR 교전을 할 수 없느냐? 물론 할 수 있죠. 이제 여기서의 이제 가격 싸움은 레오나르도사와 카이의 어떤 단가 경쟁인데, 레오나르도사가 유럽의 많은 그 무기 체계의 그 회사들이 또 통합이 많이 되잖아요.
네.
레오나르도도 그렇게 통합이 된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이익을 다른 데서 창출할 수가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는 굉장히 장점이 되는 그런 회사고,
그렇죠.
그러니까 덤핑을 할 수 있다.
우리보다 랭킹이 한참 위고 가능하죠.
아, 명품인 척 할 수 있다.
가능하죠.
네.
아.
다만 이탈리아의 그 경제 사정이 그리 녹록치는 않기
음.
근데 요즘
때문에
네네.
코로나 때문에 또
코로나 때문에.
예, 해볼만 하다고 봅니다.
타격 엄청나게 입었죠, 진짜.
그리고 이제 사실 아까 제가 아르헨티나 언급했는데 아르헨티나가 이제 포클랜드 전쟁 이후에 공군력이 계속 처지는 바람에 지금 공군력을 재건해야 되는데 영국이 계속 방해를 하는 바람에 원하는 전투기를 지금 못 사고 있어서 사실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저기
네네. FA50을 사기로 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못 사게 됐죠.
예.
했죠. 근데 저는 얘기하신 대로 그런 integration이라든지 아니면 BVL 교전 능력이 갖춰지면 새로운 이제 그 시장이 좀 열리지 않을까? 얘기한 대로 훈련기를 가질 수 없고 이제 경공격기가 필요한 나라. 네.
음.
그럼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러면 FA-50이 지금 현 전투기로 따졌을 때 비교했을 때 어떤 전투기 스펙 정도랑 좀 비슷해요?
근데 주로 많이 F-16하고 비교를 하는데요. F-16 그 팰컨의 여러 그 블럭 버전들을 다 빼더라도 기본적으로 그 기동성 부분에 있어서는 저고도에서는 F-16과 대등합니다.
음.
혹은 어느 고도에서는 유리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이제 당연히 그 고고도로 가면 출력 문제 때문에도 그렇고 그리고 또 선회 반경이나 이런 거에서 좀 밀리긴 하죠.
네, 엔진 출력이.
그런 정도죠. 그러니까는 국방비가 좀 제한이 돼 있는 많은 그 제3세계 국가나 이런 국가들에서 상당히 유용하게 매력적인 그 전투기임에는 맞습니다.
음. 그쵸. 왜냐하면
전략적으로 사용하면 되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경전투기로도 썼다가 필요한 훈련기처럼 사용했다가 폭격기로도 사용할 수 있고, 예.
예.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다시 원론적으로 돌아가 보면, 그럼 과연 미국은 FA50에 손을 들 것이냐 아니면 M346에 손을 들 것이냐인데, 이 점에 있어서 우리 홍 편집장님은 어떤 예상을 해보세요? <laughs>
아, 이게 굉장히 애매해진 게 원래 M346이 충분히 갖추지 못했던 레이더 운용 능력 같은 것 때문에 T-50이 유리하다고 했는데 문제는 M346이 그런 능력까지 갖춰버리면은 모르겠어요. 솔직히 지금 미국 쉽게 해서 미 공군이 그래도 이건 어느 정도는 성능을 더 쳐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은 T-50이겠지만 아 그런 건 몰라 싼 게 좋아 그래버리면은 답이 없어요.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실 저는 단독 입찰로
단독 입찰.
그렇죠.
당연히 8대가 가는 줄 알았거든요. 이제 갑자기 이렇게 튀어나와 버리니까.
사실 우리가 뭐 그 카이의 어떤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국산 무기 체계가 뭐 미국에 진출하고 아닌 그런 큰 뭐 어떤 그 희비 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이제 국익 차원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관심이 가는 건
네.
저는 그 트럼프가 또 러시아와 또 커넥션이 있지 않겠습니까?
사실이에요.
그래서 야크 131,
이 얘기할 줄 알았어.
아하.
예, 약간 그리고 트럼프가 이렇게 쇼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딱
네.
아
갑자기 탁.
갑자기 갑툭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야크 130은 아니에요.
네.
재선을 눈앞에 둔 지금 시점에서 그랬다가는
그거는 완전
난리 나지.
표가 완전히 박살나기 때문에 절대 안
자충수죠.
예전에도
그럴 거예요.
예.
초기 때 러시아 스캔들 때문에 아주 개난리가
네.
그러니까요.
났었는데
아주 그때 그냥 잘릴 뻔했는데.
우리 이 기자님은 어떻게 생각해 보세요?
네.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일단 기본적으로 미공군이 경쟁 입찰 체제를 바꿨다는 건 결국 단가 싸움 붙이겠다는 거거든요. 가격 내리겠다는 얘기인데 이게 뭐 리스건 아니면 뭐 결정적으로 구매가 되건 결국은 누가 더 싸게 써내느냐, 성능 비슷해지는 와중에 그게 지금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예, 저는 그 FA50의 승으로 봅니다. 왜? 처음부터 소요군이 그거를 목표로 했고요. 다만 단가를 어느 정도 M346에 맞출 수 있느냐. 그 정도 10% 안쪽으로 맞추거나 30%까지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은 FA50의 승으로 보고요. 그렇게 예상을 하는 게 일반적이긴 합니다.
네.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 단가를 낮추기 위한.
그렇죠.
그렇죠.
예.
자기들 예산이 없다는 얘기죠.
뭐 하여간에 잘 됐으면 좋겠네요, 진짜.
네.
딱 앞에서.
뭐 우리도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잘 되길 바라고요.
네.
그래서 FA-50은 전 세계 시장에서 가능성이 있고 그런 그 경공격기 내지 경전투기이고 또 고등훈련기로서 상당한 기동력을 갖고 있는 무기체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시장성이 굉장히 넓은 무기죠.
성능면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M346과는 좀 비교가 안 되는 부동호가 이쪽 우리 쪽으로 처지는데 이런 점에서 우리 모두 한번 그 결론이 같고요.
네네.
이런 그 약간 좀 하세요.
아니, 저는 야크 130.
<laughs>
예. 왜냐하면 그거는 저 러시아 무기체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네. 럽봉 맞으셨군요.
네, 네.
<laughs>
미국에서 입찰을 하지 않을 거고요.
네.
이렇게 FA-50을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
정리.
네.